장군, 그리고 장병 동무들, 오늘은 슬픈 날이요. 중병을 앓고 있던 알렉산드르 로마노프 서기장께서 블라디미르 장군에게 무참히 살해당하고 말았음.
안 돼. 블라디미르 장군!
저녁 아홉 시 십오 분, 바로 이 순간부터 블라디미르 장군의 모든 지위를 박탈합니다. 이제부터 그는 반드시 제거해야 할 인간 쓰레기인 것이요. 놈은 바로 여기 부패의 본산인 백악관에 웅크리고 있을 것이야. 백악관을 점령하여 이 인간 쓰레기를 찾아내게. 놈의 이름을 지워버렸듯이 놈의 존재 또한 지워버려야 돼.